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강프로입니다. 오늘은 카이버네트워크 코인에 대한 매매 전략을 한번 점검을 해드리도록 할 건데요. 자, 이 녀석은 제가 앞전 고점부터의 이 급락하던 추세에서 다시 한번 세력들이 저점에서 매집 가격 라인을 만들고 추세 전환 돌파가 나왔기 때문에 상방의 관점의 흐름을 한 번 더 노려볼 수 있는 종목으로 설명을 드렸습니다. 앞전도 동일하게 보시면 단기 고점에서 하락하던 구간에서 방향성을 바꾼 이후부터 어떻게 됐어요? 강한 급등의 흐름이 나왔던 것을 알 수가 있기 때문에 현재 구간 제가 사용하는 지표의 검정색 점선 지표 캔들과 도달하는 시점이 동일하게 나오고 있는 만큼 추가 상방의 흐름이 나왔을 때 주요 가격 라인을 어디를 돌파해야 되는지 한 번 더 매물들로 인해서 조정이 나왔다가 상승이 됐을 때에는 저점 구간으로 매수 타점을 어디로 잡아야 하는지까지 확실한 매매 전략과 함께 고점에 물리신 분들, 신규 매수를 하시는 분들, 추가 매수, 저점 매수 공략 자리를 확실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종목 분석에 앞서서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자 유월 달에도 한 번 더 준비를 했는데요. 자, 오월 달에는 여러분들에게 백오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을 만들어 드렸어요. 자, 이번 유월 달에도 백 퍼센트에서 이백 퍼센트를 갈 수 있는 종목들을 추천을 드릴 예정인데, 지난달과 동일하게 선착순 백 명에게만 같이 진행을 해드리고 있다는 점 꼭 기억을 해주시면서 서둘러서 상단에 있는 핸드폰 번호로 숫자 오 번 또는 참여라고 남겨주시는 분들만 종목을 받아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늦지 않게 참여하셔서 모든 분들 수익 챙겨가셨으면 좋겠고요. 숫자 오 번 또는 참여라고 남겨주시는 분들은 업비트 종목 중에 저점에서 상승할 수 있는 코인을 미리 추천을 드립니다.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들은 단기적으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종목 위주로 추천을 드리는데, 이렇게 올랐을 때 고점에서 타점을 잡아드리는 게 아니에요. 한 차례 상승이 나오고 다시 한번 조정이 나왔을 때 매집 가격 라인을 만들고 돌파되는 구간, 저점 구간을 공략을 해드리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상승이 나오더라도 큰 수익률을 노려보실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실제로 시바이누 코인 역시 삼월달 초에 한 차례 고점을 찍고 다시 한번 하락하던 방향성에서 되돌림이 나오는 첫 타점을 잡아드렸던 구간은 영 점 영일사 원과 영 점 영일삼 원 가격이었어요. 자, 그리고 상승이 나왔을 때 돌파가 되는 시점, 돌파 타점으로 앞전 고점을 돌파하는 시점에서 영 점 영이 원 이하 가격으로 매수 타점을 잡아드렸고, 돌파가 나오는 시점에 대칭 구간으로 봤을 때 상승이 나왔던 파동과 동일한 파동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영 점 영사 원 가격을 단기 급등 목표가로 잡아드렸어요. 최소 목표 수익률을 오십 퍼센트로 잡아드렸는데 무려 이백 퍼센트 가까운 상승이 나오면서 목표 수익률보다 추가 수익률을 챙겨드린 종목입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은 제가 매수 타점과 목표가, 손절가, 수익률을 잡아드리기 때문에 주부, 자영업자, 직장인 분들도 충분히 따라 하실 수 있는 매매로 안내를 해드리고 있고요. 신호만 받고 매수가에 걸어두셨다가 목표가에 익절 문자까지 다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편안하게 내 계좌를 늘려가실 수가 있다라는 거죠. 실제로 영상에서도 정확한 눌림목 타점과 단기 추세 전환 구간을 잡아드리면서 단기 수익률을 만들어 드리고 있고, 꾸준하게 이십오 퍼센트, 십일 퍼센트, 십 퍼센트씩 수익을 챙겨드리고 있기 때문에 현재 비트코인이 반등이 나오는 시장에서 큰 비중으로 큰 수익률을 만들어 갈 수도 있지만 단기 매매로 하루 십 퍼센트만 가져가더라도 천만 원 기준 백만 원의 수익을 만들 수가 있고요. 오천만 원 기준이라면 하루 오백만 원의 이상씩 수익을 만들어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큰 비중으로는 집이든 차든 사면 되는 부분이고, 단기 매매로는 하루 일당을 벌어 가시면서 더 좋은 종목을 투자할 수 있는 현금의 비중을 늘려가실 수가 있다는 겁니다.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는 금전적인 요구는 절대로 하지 않기 때문에 입장하셔서 어떻게 진행되는지 한번 보시면서 나와 맞는다라면 참여하셔서 진행을 해보시면 되는 부분이라, 무료 소통방에 입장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 핸드폰 번호로 참여 또는 숫자 오 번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본격적으로 카이버네트워크 종목 분석을 해볼 건데, 자, 주봉상 전체 흐름을 먼저 볼게요. 자, 이 녀석 업비트 상장 당시에 만들었던 이 세력들의 매집 가격 라인 자세히 보시면 지금 가격 방어와 매집 가격 라인을 만들고 있는 구간이 앞전에 만들었던 매집 가격 위에서 매집을 하고 있어요. 자, 그만큼 이 저점 구간은 세력들이 확실하게 가격 방어를 해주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현재가부터 이 매집 가격 라인 저점만 이탈되지 않는다라면 계속해서 상방의 관점을 두드리다가 돌파가 나오는 시점부터 급등의 흐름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때문에 아직까지 세력들 매집 구간에서 우리가 동일하게 매수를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종목 중에 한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일봉상 매물대 라인을 봤을 때 이 녀석은 이백 원 단위의 지지와 저항 구간으로 나눠져 있어요. 한마디로 이게 무슨 말이냐, 내려왔을 때에는 팔백 원과 육백 원 선의 가격 방어가 나올 수가 있고, 돌파가 나왔을 때에는 천이백 원, 천사백 원, 천육백 원 순의 목표가를 잡아볼 수가 있다라는 건데, 현재 천 원 가격의 돌파 시점이 중요한 이유가 단기 고점 구간에 해당할 수가 있기 때문에 앞전 매물들로 인해서 조정이 나올 수도 돌파가 나올 수도 있다라고 봐야 돼요. 한마디로 가장 좋은 매수 타점은 천 원 가격을 돌파하고 안착하는 흐름이 나와준다라면 단기적으로는 이 윗방향성에서도 타점을 잡아볼 수가 있지만 아직까지 천 원을 돌파하지 못했기 때문에 한 번 더 내려왔다가 상승하는 흐름도 예상을 해봐야 됩니다. 단 이 녀석 같은 경우 저점을 꾸준하게 높여주고 있는 이 우상향의 흐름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상승 추세 저점 구간만 이탈되지 않는다라면 다시 한번 반등세의 흐름이 더 강하게 나올 수 있는 자리죠. 한마디로 손실은 요만큼, 수익은 이만큼의 손익비가 좋은 종목으로 볼 수가 있고요. 충분히 저점 구간에 해당하는 만큼 공략을 해볼 수 있는 좋은 종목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물론 현재가부터 팔백 원 가격까지 분할 관점으로 모아가는 매매 전략도 충분히 가능한데요. 좀 더 좋은 타점을 한번 살펴보자면 네 시간봉 기준으로 좀 더 자세하게 볼 건데, 자, 이 녀석은 현재 상승이 나왔을 때 구백 원을 돌파하고 구백 원의 눌림목을 지켜주면서 계단식 상승 파동이 나오고 있어요. 때문에 다시 한번 저점이 높아지는 우상향의 방향성, 한마디로 현재 천 원에 도달한 이후에 조정이 나오더라도 구백 원 위에서 눌림목을 만들고 올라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현재가부터 구백 원 가격까지가 가장 좋은 분할 매수 타점으로 볼 수가 있고요. 고점에 물리신 분들 역시 현재가부터 추가 매수가 가능한 자리로 볼 수가 있습니다. 현재 가격에서 천 원을 돌파하고 안착한다라면 천백육십사 원 가격에 앞전 고점과 저항이 나왔던 구간에서 한 번 더 매도세로 인한 조정과 다시 한번 돌파 천삼백이십 원, 동일하게 매물들로 인해서 조정이 나왔다가 돌파 천사백 원, 천오백사십 원 순으로 순차적인 목표가를 잡아볼 수가 있는데, 매물들이 있는 구간에서는 일 차 매도 관점, 다시 한번 눌림목이 나왔을 때 매수 타점, 동일한 방법으로 트레이딩 관점으로도 노려볼 수가 있는 만큼 수익을 극대화하는 방법은 실시간 대응 전략이 중요하다라고 보고 있고요. 여러분들은 추가 매수 대응 전략과 저점 매수를 통해서 끝까지 보유하시면서 홀딩 관점으로 목표가로 접근하시는 게 좀 더 좋습니다. 반대로 조정이 나왔을 때에는 이 단기 구백 원 가격과 팔백 원 가격의 지지라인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 구간이 이탈됐을 시에는 빠르게 손절 관점을 잡고 나의 손실을 줄여주는 부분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보고 있는데요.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단기 고점에서부터 하락하던 이후에 매집 가격 라인을 만들고 추세가 돌파된 구간이기 때문에 상승의 관점이 더 강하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때문에 고점에 물리신 분들과 신규 저점 매수가 가능하다라는 거고, 만약 영상을 보고도 나는 어느 가격에서 매수를 하고 매도를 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거나 카이버네트워크 코인에 대한 실시간 대응 전략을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있는 핸드폰 번호로 숫자 오 번 또는 참여라고 보내주시면 저희 무료 소통방에 입장을 하셔서 보다 정확한 정보와 대응 시나리오를 받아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현재 비트코인이 반등이 나오는 시장에서는 큰 비중은 이렇게 추세가 전환되는 종목들 위주로 잡으시고, 작은 비중으로는 하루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씩 꾸준하게 매일매일 수익을 챙기는 방법이 지금 시장에서는 가장 좋은 매매 전략이라고 보고 있는데요. 실제로 저희 소통방에 오신 분들은 상승 세기형 패턴에서는 타점을 드리지 않고 있고요. 이 하락 세기형 패턴에서 매집을 끝내고 돌파되는 시점에 단기 타점과 중장기 타점 모두를 잡아드리고 있는데요. 이 매매 방법은 하락하던 추세에서 돌파가 나오면서 추세가 전환되는 시점, 즉 상방의 흐름으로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이탈 라인이 짧고 기대 수익은 크게 볼 수 있는 손익비가 가장 좋은 타점에서 진입을 해서 수익을 만드는 호미매매 타점이라고도 말씀을 드리는데요. 실제로 제가 영상에서 추천드리는 종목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단기 하락하던 방향성에서 추세가 전환되는 구간에서 타점을 잡아드리면서 단기적으로만 보더라도 삼십오 퍼센트 동일한 추세 전환 구간에서 일 차 매수 이후에 삼 차 목표가까지 백이십 퍼센트 수익, 영상뿐 아니라 카톡방에서도 정확하게 매수 매도 타점을 잡아드리기 때문에 꾸준하게 수익을 만들어 보실 수가 있다라는 거고, 현재 단기 매매를 집중적으로 하는 시기에서도 오백만 원 기준 하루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만 수익이 나더라도 이십오만 원을 챙길 수가 있고요. 천만 원 기준으로는 오십만 원에 하루 일당을 만들어 갈 수가 있기 때문에 큰 무리 없이 매일매일 꾸준하게 나의 계좌를 늘려 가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현재 시장은 비트코인이 저점을 찍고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오는 시점이기 때문에 큰 비중은 이렇게 추세가 바뀌는 저점 구간을 공략을 하시면서 큰 비중으로는 모아가시는 매매로 크게 크게 수익을 챙기면 되시는 부분이고, 단기 매매로 하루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씩만 가져가더라도 충분히 하루 일당을 만들어 보실 수가 있다는 거죠. 저희 무료 소통방 참여 방법은 상단 링크로 참여 또는 숫자 오 번을 남겨주시면 입장을 하실 수가 있고요. 보다 빠른 정보와 대응 시나리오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카이버 네트워크 코인에 대한 전략을 점검을 해드렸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을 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